예, 안녕하세요. 아, 예고해 드린 바와 같이 발효 구기자 추출분말, 아, 바로 한번, 어, 오늘 촬영을 한번 해보는데요. 어, 일단 이렇게 먹어보려고, 어, 여기 컵에다 이렇게 한번 따라 봤습니다. 이게 구기자 색깔은 조금 이렇게, 어, 어, 저 누리끼리하다고 해야 하나요? 그렇게 하다가 이거 발효 구기자 분말입니다. 발효 구기자 추출 분말. 어, 왜 추출 분말을 먹어야 하는지는 뭐 설명을 드렸잖아요. 일반적으로 그냥 분말로 어떤 효능을 얻기 위해서는 굉장히 막 많은 양을 먹어야 합니다. 근데 이제 그만큼 먹을 경우에는 하루 섭취 권장량이 넘어가 버리니까 일반 분말에서 효능을 찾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건강기능식품이나 의약품이나 이렇게 이제 건너갈수록 이제 추출하고 압축하고 뭐 이제 이런 것들, 그리고 이제 다른 거와 병합되는 부분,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어, 구기자 분말 자체는 어, 어, 굉장히 뭐, 뭐 많이 알고 있죠. 어, 일단 뭐 그냥 가볍게 효능을 얘기하자면은 원래 식품은 그냥 효능 뭐 이런 부분이 좀 애매합니다. 이게 의약품이 아니기, 의약품은 그냥 어, 효과 효능이 뭐, 아, 탁월하고 뭐 이렇게 다 검증된 부분이지만, 어, 뭐, 뭐, 엄, 이게 천, 뭐 이런 건강 관련 프로그램에서도, 아, 이것은 뭐 <laughs> 사용자의 뭐, 생, 기본적인 부분을 인용한 겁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그냥 애둘러 표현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구기자는 이게 보편적으로 뭐 동의보감에 나와 있는 대로 한다면은 몸이 가벼워지고 늙지 않는다. 아, 늙지 않는다. 아, 모든 사람이 꿈꾸는, 아, 몸이 가벼워. 그 반대로 생각하면 몸이 무거워지고 늙으면은 아, 삶의 이제 질이 굉장히 떨어지죠. 그래서 이제 구기자는 어, 몸이 가벼워지고 어, 늙지 않는다 해가지고 옛날부터 이제 오자 있잖아요. 오자, 아, 뭐, 뭐뭐자, 뭐뭐자, 복분자, 뭐 저도 여기서 지금 어, 다섯 가지를 딱 떠올려야 하는데 이제 머리가 떨어지다 보니까 오미자, 뭐 복분자, 어, 사상자, 뭐, 어, 어, 구기자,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하나가 뭔지 토사자, 토사자, <laughs> 뭐 이제 이렇게 있는데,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인간의 이제 몸을 가볍게 해주고 정기를 북돋아 주는 거예요.
에, 그런 부분인데, 그걸로 그냥 먹었을 때보다도 추출 분말이니까 굉장히 이건 이제 압축됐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에 이제 발효 기술, 이제 이천이십 년도에 이천이십이 년, 어, 지금이 천구백, 이천이십이 년이죠. 아, 세월도 이제, 아이고, 아이고, 세월이야. 음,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 발효 기술이 이제 굉장히, 에, 어, 먹거리에서, 건강 먹거리 부분에서 굉장히 많이 히트를 치고 있습니다. 그 율피, 밤 속에 보면 이렇게 떫은 거, 발효 율피, 어, 지금 엄청나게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발효 구기자, 어, 어, 사과 청무식초도 이제 발효 부분이, 제가 요즘에 이제 발효의 이제 식품들을 이제 많이 소개를 하는데요. 음, 이렇게 이제, 에, 저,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퍼백으로도 나와 있고, 어, 이제, 에, 통제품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제 이중으로 돼 있는 이제 이중 밀폐통인데요. 이제 한번, 한번 밀폐를 하고, 어, 한 번 더 이 속에, 어, 어, 알루미늄 휠을 감아 올려 가지고, 아, 미세한 분말가루도, 어, 어, 미세한 분말로 인해 가지고, 어, 이렇게 구멍이 들뜬다고 해야죠. 들뜨는 부분을, 에, 없애 가지고, 아, 건강하게, 에, 신선한 식품을, 어, 먹을 수가 있습니다. 아, 요건 저희는 이제, 에, 저희는 도매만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제 직접 구입하실 분들은 정든팜 발효구기자 뭐 이렇게 네이버에서 검색하시면은 여러, 어, 저희 제품을 판매하는 여러 곳들이 나오는데 거기서 이제 구입을 하시면 되고요. 어, 직접, 어, 여러분도 이제 직접 저 도매 사입 위탁 판매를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어, 저희는 시스템이 딱 명확히, 에, 구축이 돼 가지고요. 어, 본사 직발송 체계로 해가지고, 어, 당일 세 시까지 주문분은 위탁 주문하시도 다 발송을 하니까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뭐 옥션, 쿠팡 뭐 이런 데다 올려놓고 판매하실 분들은, 어, 네이버에서 정, 정든팜 이렇게 검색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어, 일단 한번 뭐 서론이 길었는데 일단 한번, 한번 먹어봐야죠. 어, 색깔이 이게, 어, 추출 분말이니까, 어, 뭐 너무 많이 드실 필요는 없고 아침 저녁으로 한, 한두 티스푼 정도, 이게 이제 한, 한 스푼 정도인데요. 어, 어, 맨 처음에는 조금 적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게, 이게 중국 의학서를 보면은 제가 몸이 안 좋고 이제 집에도 이제 아픈 애가 하나 있어가지고 이게 좀, 어, 의학적 공부를 많이 하는데 중국 의학서에 보면은, 어, 상약이 있고 중약이 있고 하약이 있습니다. 어, 어, 상약은 몸에 부작용이 없으면서도 건강을 챙길 수 있는 걸 상, 상약이라고 하는데, 이 구기자가 거기에 속합니다. 이게 구기자가. 어, 그래서 이제 그 뭐 해외에서 유명한 이제 그 배우들 있죠. 뭐 마돈나나 이제 미란다 커 이런 사람이 뭐 늘씬한 이제 다이어트 이런 부분에서 이제 어 굉장히 획기적으로 많이 나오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이 이 구기자를 먹으면 몸이 가벼워지고, 에, 이게 어, 어디선가 이게 그 실험을 해본 것도 있어요. 어, 이제 기름하고 이렇게 섞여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제 녹차하고 뭐 구기자하고 뭐 이런 것들 이렇게 이렇게 실험을 해보는데, 이게 이제 지방을 분해하는데 가장 탁월하다 이런 부분이 실험에 나왔는데, 아, 한뜻 이제 <laughs> 머리가 안 돌아가서 아, 잘 생각이 안 나는데, 예, 구기자 이제 본연의 색깔이 이게 좀 흘러나오죠. 이게 이제 여름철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뜨거운 물보다는 이제 찬물, 어, 찬물에 이제 건강 먹거리들을 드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제 어, 찬물에 분말가루는 잘 안 녹지만은 이 추출 분말은 어, 입자가 굉장히 강합니다. 아니, 입자가 굉장히 가늘어요. 강, 강한 게 아니라 가늘기 때문에 어떻게 하겠습니까? 몸에 흡수율이 좋은 거죠. 어, 구기자를 그냥 먹으면 몸에 흡수 안 되고 응가 타 나와 버리면은 어, 건강에 도움이 안 되죠. 근데 이제 추출 분말은 흡수율이 좋으니까 어, 몸에 다 이게 필요한 부분이 내 몸에 건강한 부분으로 다 간다 이겁니다. 어, 그래서 굉장히 색깔도 이뻐요. 어, 약장사 같죠? <laughs> 뭐 인생이 뭐 약장사 아닙니까? 선거를 하는 사람은 또 이렇게 또 자기를 피알해야 하고, 이게 도매 거래처를 위해서는 또 저도 이제 그렇게 한번 해야 하고, 여기다 이제 얼음 하나 띄워서 드셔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한번 드는데요. 아, 냄새 뭐 이런 것들을 뭐 향이 뭐 강하지 않고, 어, 구기자 뭐 구기자 일반에서 뭐 특별한 맛 없고 좀 구수하다고 해야 하나? 보리차, 보리차나, 음, 보리차나 누룽지? <laughs> 예, 이런 느낌인데, 음, 좀 구수한 느낌, 예, 예, 좀 구수한 그런 느낌이 보편적으로 제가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하면서 이렇게 이제 테스트로 한번 먹어보잖아요. 아, 색깔이 굉장히 이쁘네. 뭐 색깔만 이렇게 별도로 이렇게 쫙 보여주면 이렇게 좋을 것 같은데, 아, 우리가 이게 아, 구독자도 많이 없고 <laughs> 그래서 음 근데 아, 이렇게 여러 개를 먹어보지만은 이제 다 안 먹는 경우가 많아요. 이제 이제 맛이 없다든가 좀 맹간하거나. 근데 이건 좀 구수하게 끌리는 맛이 있습니다. 아니, 그래서 아니, 목도 탄지라 <laughs> 아, 그냥 한 잔 먹어봤습니다. 음, 요즘에 이제 눈이 좀 제가 좀 많이 건조해져서 조명을 좀 많이 안 쓰고 있는데, 아, 건강 먹거리를 어떻게 이렇게 자꾸 챙기다 보니까, 예, 저도 아픕니다. 예, 저도 아프고, 뭐 여기서 뭐 다 표현할 수는 없지만 저도 아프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동의보감도 보고 본초강목도 보고, 어, 이제 그 뭐 중국 의학서도 이제 많이 보는데, 에, 사실 병원에서 이렇게 딱 너 어디 아파 이렇게 하면은 그 병원, 그 병원에서 가서 치료를 하면 됩니다. 근데 병원에서 이렇게 알기 애매한 부분이 있잖아요. 몸이 매일마다 기력이 없어요. 뭐 아니면 뭐 이게, 아, 눈이 자꾸 마른 것 같아요. 안과 가보면 아무 이상 없습니다. 뭐 백내장 이상 없습니다 하는데 눈이 자꾸 마르고 입안이 다 마르고 뭐 이런 부분들은 병원에서 치료할 수 없잖아요. 그게 이제 나이가 오십이 넘어가면은 어, 의술로 치료 못하는 것들이 이제 한두 가지씩 이렇게 생겨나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을 이제 건강 먹거리로 이렇게 챙겨내야 하는데, 어, 여러분도 이게 건강에 관심 있는 분들은 어, 정든팜 이렇게 검색하셔가지고, 어, 이게 딱 먹었더니 또 크림이 올라오네. 아, 참. 제가 어떤 뭐 원고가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막 이렇게 얘기를 하기 때문에, 에, 그냥 얘기를 하고, 결론적으로 이렇게 에, 봤을 때는 이제, 아, 저희 이 시스템 안으로 들어와서 저희 것도 이제 에스엔에스든지 뭐 아니면 쿠팡 옥션에다 이제 여러분도 팔 수가 있습니다. 어, 어, 위탁 판매를 할 수 있어요. 어, 주문이 들어오면은, 어, 어, 김아무개가 주문이 들어오면은 저희한테 이제 주문을 넣어주면서 고객한테 배송, 직배송을 이렇게 요청을 하시면은 직배송을 다 해드립니다.
아, 당일 발송 다 시스템으로 다 돼 있고, 저희 가격 체계도 아주 타이트하게 잘 돼 있으니까 한번 판매하실 분들은 온라인 창업 한번, 어, 누구 이게 유튜브도 한번 해가면서 아니면 뭐 블로그에 글도 써가면서 이렇게 하면서 돈도 벌고 자기 건강도 챙기고, 요게 또 계속해서 이렇게 막 익히다 보잖아요. 그럼 뭐 이제 산에 가서 약초도 한번 캐보고, 이제 예, 요 근래는 제가 좀 아파서 좀 못 갔었는데, 음, 다시 이제 또, 예, 약초 캐러, 토복령도 캐러 금산에 한번 갔던 거, 어, 나눌맨 유튜브에서 나눌맨 이렇게 검색하면 음, 거기 뭐 약초 캐러 간 것들도 이렇게 좀 보일 텐데, 그런 부분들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요. 어, 일반 소비자분들이라면 정든팜 발효 구기자, 그냥 구기자 하면 옛날 거 나오는데, 옛, 이제 그냥 일반 거 나오죠. 일반 거 나오는데, 에, 지금은, 에, 요, 요게 훨씬 좋아요. 어, 가격도 거의 비슷하거든요, 일반 구기자하고. 그러니까, 어, 발효 구기자 추출 분말, 국산, 국산입니다. 국산이고 청양 거예요. 청양 거. 어, 원산지 증명서 거기 저 상세 페이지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한번 소개 아니라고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자, 감사합니다.